소년이 하늘을 날아가는 장애인 소녀를 구해줬는데 순간 자신의 친절함 때문에 큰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え何すんだ。
変態。ベタベタ触りよって、この変態。
왜 이 소녀가 이렇게 이상한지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바로 그때 소녀의 할머니가 나타났고 집에 가는 방향이 같다는 걸 알게 되었죠. 소녀는 소년을 스토커라고 욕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녀의 집을 지나가는데 할머니가 구해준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밥을 먹고 가라며 집으로 초대했죠. 아직 밥을 안 먹은 상태였기 때문에 할머니의 제안을 받아들였는데 소녀는 밥만 주면 어디든 따라가는 길고양이 같다고 놀려댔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 따위는 신경도 안 쓰고 밥만 열심히 먹었죠. 이런 모습을 본 할머니는 소년의 사정을 눈치채고는 가기 전에 고액 알바를 제안했습니다. 망설임 없이 바로 수락했는데 알고 보니 일은 소녀의 모든 명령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소년이 몰랐던 건 소녀가 자신을 완전 싫어한다는 것이었죠. 첫날 소녀는 하루 종일 무릎 꿇게 만들었습니다. 둘째 날 임무는 바닥에 타일을 전부 세는 것이었는데 겨우 팔천팔백팔십팔 개를 세었을 때 할머니가 집에 돌아와서 카운팅을 방해했습니다. 셋째 날 소녀는 네잎클로버 열 개를 찾아오라고 했는데 열 개를 모으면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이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소녀가 시키는 일들은 점점 더 이상해졌습니다. 어느 날 소녀는 소녀의 집에 가서 알바를 그만두겠다고 말하려 했죠. 하지만 아무리 불러도 소녀가 대답을 안 해서 방문을 열었는데 눈앞의 광경에 넋이 나가버렸습니다. 방은 마치 파란 바다처럼 온통 물고기 그림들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이었죠. 소녀는 소녀가 인어공주처럼 그 그림들 사이를 자유롭게 헤엄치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멍하니 서 있는데 할머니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죠. 알고 보니 소녀가 혼자 집을 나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급히 찾으러 나갔죠. 해질녘이 되어서야 바닷가에서 소녀를 발견했습니다. 휠체어는 모래에 빠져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였죠. 순간 소녀가 앞으로 넘어져 해변에 쓰러졌는데 저항하지 않고 계속 바다를 향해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기어가는 모습을 본 소녀는 깊은 감동을 받았죠. 바로 그 순간 방이 왜 온통 바다 그림들로 가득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소녀를 어깨에 들어 올려 바다를 향해 걸어갔죠.